안녕하세요. 알쓸정책입니다. 오늘은 정부가 최근에 내놓은 거죠. 수도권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. 이 소식을 좀 더 파보겠습니다. 요즘 뭐 금리나 집값 때문에 가계부채 이거 신경 많이 쓰실 텐데요. 정부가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카드를 꺼냈을까요? 음, 배경이 궁금한데요.
네, 그 배경부터 좀 봐야겠죠. 아무래도 최근에 금리 인하 기대감 같은 게 좀 있고요. 또 그 일부 지역에서 토지거래 허가제 이게 풀렸잖아요. 그러면서 자금이 다시 좀 부동산 쪽으로 확 쏠릴 수 있다. 뭐 이런 걱정들이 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기 전에 어, 선제적으로 이걸 관리하겠다. 이런 신호를 일으킵니다.
아, 선제적인 관리 그런 거군요. 그럼 제일 중요한 부분일 텐데 이번 대책에서 꼭 알아야 할 핵심 내용, 그건 뭘까요?
핵심은 역시 이제 깐깐해진 대출 관리 이거죠. 우선 실제 거주 목적이 아닌, 그러니까 여러 채 집 사려는 주택담보대출 있잖아요. 이건 더 엄격하게 보겠다는 거고요.
아, 다주택자 대출이요?
네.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빚내서 집 사는 걸 좀 막으려고 개인별 디에스알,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죠. 이거 적용을 더 강화하고요. 어, 심지어는 필요하면 아예 개인별로 대출 한도를 설정하는 것까지 검토한다. 이런 내용이 담겼어요. 가계대출 총량 증가율 목표치 자체도 좀 낮춰 잡을 거고요.
와, 개인별 한도 설정까지요? 그건 진짜 상당히 강력한 조치 같은데요. 근데 이게 단순히 대출 문턱만 높이는 게 아니라 뭐 공급 문제도 같이 본다는 얘기도 있던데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대출을 이렇게 조이면서도 동시에 안정적인 주택 공급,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어요.
아하, 공급도 같이?
네. 그러니까 수요만 누르는 걸로는 시장 불안을 잡기 좀 어렵다. 그리고 공급 부족이 길어지면 이게 더 큰 문제 될 수 있다. 이런 걸 정부도 알고 있다는 뜻이겠죠. 약간 균형을 잡으려는 모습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수요랑 공급 이 양쪽을 다 잡아서 시장을 좀 안정시키겠다 이런 목표군요. 결국 이런 정책 변화가 앞으로 뭐 대출 가능 금액이라든지 아니면 주택 시장 분위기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겠네요, 진짜.
네, 그렇죠. 특히 뭐 다주택자시거나 아니면 추가로 대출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좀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걸로 보이고요. 전반적인 시장의 투자 심리에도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겠죠?
네, 오늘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을 좀 짚어봤습니다. 목표는 일단 시장 안정화로 보이는데요. 근데 뭐랄까, 이미 높은 수준인 이 가계부채를 생각해보면 이번 조치들이 과연 이 큰 흐름을 얼마나 바꿀 수 있을지, 그 효과가 진짜 있을지, 이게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진짜 질문 아닐까 싶네요. 더 많은 경제정책 소식에 계속 귀 기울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